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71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예선 그룹 B조 첫 번째 경기, 황성현님의 제스트 벨리알 illegal high extend plus dash 제로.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병수부인님의 버스트 하이페리온 illegal 베어링 드리프트 6. 자, 제스트 디펜스 모드이고요. 자, 버스트와의 공회전 배틀. 자, 일단 둘이 좀 레이어 쪽에서 무게 차이는 날 것 같긴 한데 스태미너전을 펼칠 것 같으니 오버. 자, 중앙에서 힘이 다 빠진 상태에서 버스트한테 날아갔는데 제스트가, 자, 제스트가 좀 가벼운 감은 있어요. 그리고 가끔씩 반동이 크게 돌아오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중앙전 스태미너전으로 끝나려나? 두 번 정도 중앙에서 튕겨냈는데 둘 다 그렇게 오버존까지는 제스트가 스핀. 자, 오버 한 번, 스핀 한 번, 1대1 동점 상황이고요. 자, 이번에도 스태미너전으로 끝날지. 자, 오버도 간혹 이제 반동이 크게 한번 생기면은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고요. 버스트 쪽은 무거워서 안 밀려날 것 같아요, 근데. 자, 방금도 이제 버스트 무게 때문에 별로 안 밀려난 것 같아요. 반동이 크게 작용한 것 같은데. 아, 이번엔 버스트 스핀. 역시 베어링 드리프트 이제 균형면에서 조금 불안정한 면은 있지만 스핀도 나쁘지 않아요. 자, 이번 크게, 오버로 마무리 짓는 버스트. 자, 버스트 하이페리온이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어지는 예선 그룹 B조 두 번째 경기. 이름 추천점님의 길티 헬리오스, 카르마, 볼카닉 대시, 나인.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만개의 게임월드님의 디바인 엑스칼리버, 스프레드대시, 벤처, VS기어, H, F기어. 자, 길티와 디바인 지금 약간을 딱 들었을 때 디바인 쪽이 굉장히 길티 오버 잡아냅니다. 첫 판부터 오버 잡아내요. 자, 디바인도 이제 무게가 있기 때문에 밀고 들어오는 거 조심해야 돼요, 길티. 자, 조금 길티 디바인에 비해서 가볍다는 느낌이. 자, 오버를 서로 주고받으며 원포인트 대 원포인트. 무게로 그냥 밀어버리네요. 방금 전에는 무게 싸움에서 확실히 길티가 졌어요. 자, 하지만 길티에게는 훌륭한 어택 포인트가 있습니다. 연타 길티 오버로 몰아넣습니다. 자, 2대2 동점 상황. 어떻게 될까요? 마지막은 길티 오버가 빨랐습니다. 자, 퍼스트 엑스칼리버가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이거 근데 디바인 이 조합 <laughs> 동해전하고 안 될 텐데. 자, 저는 예선 그룹 C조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